안녕하세요. 후루츠강입니다. 아르바이트 언니가 나와가지고 오전에 이제 알바 언니 혼자 컵과일을 할 수 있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맡기고 차 엔진오일도 갈고 네일도 좀 한번 바꾸고 오고 손이 너무 만신창이가 <laughs> 돼가지고 이거라도 바꿔야겠더라고요. 이것저것 이제 개인적인 일도 보고 왔어요. 그리고 확실히 뭐 매일은 아니지만 아르바이트 언니를 쓰니까 제가 잠을 예전보다 훨씬 많이 자요. 훨씬 많이 자고 개인적인 볼일도 보고 좀 뭔가 여유가 생겼달까? 날이 좀 많이 따뜻해져가지고 이제 반팔을 입어도 되는 날씨가 됐어요. 겨울에 이제 과일 가게가 겨울에 하면은 단점이 이제 뭐 히터를 못 틀고 이제 매장이 항상 추워야 되고 그래서 손이 시렵고 막 매장이 춥고 이런 거를 제가 단점으로 얘기를 했으면 날이 좀 따뜻해지고 여름이 오면 단점이 뭐냐? 날파리가 엄청 꼬여요. 그래서 항상 그 컵과일 같은 거가 이제 과일이니까 달달한 단내가 막 나고 여름에 또 특히나 초파리, 날파리 진짜 많은데 한두 마리 이제 보이기 시작해요. 그러면은 이제 그 관리를 또 해줘야 돼요. 항상 깨끗하게. 여름은 매장은 이제 에어컨을 빵빵하게 틀어놔서 좀 시원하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면 날파리와의 전쟁이 시작됩니다. 그래서 과일 가게를 하시는 분들은 아마 공감을 하실 거예요. 5월이 다가오잖아요. 가정의 달이니까 뭐야 이거. 선생님 선물, 뭐 교수님 선물, 어린이집 선생님, 뭐 그다음에 부모님한테 드리는 어버이날 선물 안에 뭐 용돈 같이 용돈 담는 거 같이 해가지고 그렇게 하시는 경우도 있고, 가정의 달에도 선물할 일이 많은 달이니까 4월 달쯤에 어떤 거를 뭐 서비스를 줄 건지 가정의 달 그런 메시지 택이라든지 인사말 뭐 이런 띠지 이런 거 할 거를 미리미리 사두고 인스타나 이런 데다가 가정의 달이 돌아왔습니다. 저희 가게에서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이렇게 미리 예약을 해주시는 분에게 이런 거를 해드립니다. 홍보용으로 올리면 좋죠. 제가 오늘 차 엔진 오일을 갈러 봤는데 차를 이제 조만간 바꿔야 되겠더라고요. 한 길어야 한 4개월? 과일 박스 나르고 뭐 넣고 실키에는 해치백 스타일이 제일 좋기는 한데 차를 바꾼다고 생각을 하니까 좋은 차 타고 싶더라고요. 운전을 조금 험하게 해가지고 급정거하고 급발진하고 약간 그런 스타일이거든요.
그래서 제 옆에 타시는 분들은 거의 뭐 에버랜드 온 것처럼 롤러코스터 타는 것처럼 즐기실 수 있어요. 스릴 만점이에요. 운전은 항상 그래도 안전하게 하세요. <laughs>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E의 성향이에요. 제가 MBTI는 잘 모르지만 매장에 뭔가 심심하다, 손님이 없다 그럴 때 뭐 이것저것 다른 것도 하지만은 마이크가 있어요. <laughs> 저녁 시간에 이럴 때는 손님이 거의 없어요. 뭐 노래가 막 부르고 싶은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심심할 때 혼자 에코 이빠이로 키운 다음에 노래를 불러요. 손님들이 보면 또 오해할 수도 있으니까 이걸 이렇게 노트북 뒤에 숨겨놓고 혼자 흥이 나고 싶을 때 노래를 부릅니다. 약간 그 뭐지? 샤오미? 샤오미 마이크도 좋다는데 가게에서 심심할 때 노래 한번 불러보세요. 흥이 더 나요. 흥이 더 나. <laughs> 재밌습니다. 이제 랩을 이렇게 다 하나씩 쌓고 기똥차게 바구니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바구니가 완성이 됐습니다. 지금 무거워가지고 리본은 순산? 이게 순산 왜 저래? 왜 저래? 바구니가 완성이 됐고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고객님 이름이 나오니까 이거는 뒤로 넘기고 바구니 미디움 사이즈고 짠! 예쁘죠? 이게 예전에는 바구니 만드는 게 뭐야 랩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지 라고 했는데 사실 직접 만들어 보면 이게 어려워요. <laughs> 구도를 잡는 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제 클래스 이렇게 수업 들으시러 오는 분들도 이 바구니를 제일 어려워하세요. 바구니가 완성이 됐고 보통은 제가 퀵을 불러요. 근데 고객님이 직접 퀵을 부르시겠다고 해서 다른 퀵 기사님이 저희 가게로 와서 요 바구니만 픽업해 가실 예정입니다. 자, 오늘은 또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